안녕하세요, 아리입니다. 열심히 촬영했고요. 유익하게 봐주시고 도움이 꼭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국가자격증 발레 메이크업 Let's go! 제시문. 모델의 피부톤에 적합한 메이크업 베이스를 선택하여 얇고 고르게 펴 바르시오. 제시문. 모델의 피부톤에 맞춰 결점을 커버하고 파운데이션으로 깨끗하게 피부를 표현하시오. 퍼프로 밀착시켜줬습니다. 쉐딩과 하이라이트로 윤곽 수정을 해주세요. 제시문. 일반 파우더가 아닌 핑크 파우더로 매트하게 마무리를 하시오. 제시문. 눈썹 앞머리는 다크 브라운색으로 시작하여 눈썹 중간부터 블랙으로 자연스럽게 연결되도록 표현하며 모델의 얼굴형을 고려하여 갈매기 형태로 그리시오. 여기서 중요한 건 다크 브라운에서 블랙으로 연결되도록 하는 것이고 갈매기형으로 그려주는 것이 포인트입니다. 제시문. 눈썹뼈에 흰색으로 하이라이트를 주어 입체감 있는 눈매를 표현하시오. 눈썹 앞머리에 쉐딩을 좀 더 쟁쟁하게 줍니다. 도면처럼요. 제시문. 아이 홀은 핑크와 퍼플 컬러를 이용하여 그라데이션하고 홀의 안쪽은 흰색으로 채워 표현하시오. 아이 홀을 핑크색 섀도우로 핑크색 펜슬로 라인을 잡아줍니다. 잡아준 라인은 브러쉬로 잘 블렌딩해서 펴발라주세요. 퍼플색 섀도우로 핑크색 라인, eye hole 라인을 도면과 같이 블렌딩 해주세요. 눈꼬리는 퍼플색으로 진하게 발색을 내어줍니다.
Just don't get Too far, and I'll be right where you are.
제시문. 속눈썹 라인을 따라서 aqua blue색으로 포인트를 주고 underline도 같은 색으로 눈과 일정한 간격을 두고 그린 후 흰색을 넣어 눈이 커 보이도록 표현을 하시오. 일단 먼저 제시문에 따라서 속눈썹 라인을 따라 aqua blue색으로 포인트를 주었어요. underline도 aqua blue색으로 제시문에 따라 눈과 일정한 간격을 두고 도면과 같이 그려줍니다. underline에 제시문처럼 속눈썹 모양의 라인이 있는데 그리는데 갑자기 초점이 거울에 맞춰졌네요. 퍼플 섀도우를 그라데이션 하면서 블렌딩 해주세요. eye hole을 제시문과 같이 화이트를 넣어줍니다. 저는 화이트 크림 파운데이션을 넣고 파우더 처리를 해주었어요.
Let's stay here. Let's stay here. Let's stay here.
아이 메이크업을 좀 더 정리해 주었어요. 제시문, 검정색 아이라이너를 사용하여 도면과 같이 아이라인과 underline을 길게 그리시오. 깜빡하고 새끼손가락을 얼굴에 대고 그렸어요. 반드시 퍼프를 끼고 그려주세요. 아이라인은 메이크업용 면봉으로 라인을 정리해 주었습니다. 눈 앞머리 underline은 라인이 2개 빠져나와 있어요. 꼬리 쪽은 5개, 앞머리 쪽은 2개. 잊지 마세요. 눈 꼬리 라인을 잘 잡아서 빼어내줍니다.
눈 앞머리 under도 잘 그려줍니다. 아이라인을 슉슉 그려줍니다. under 뒷 라인도 아이라인을 그려줍니다. 도면과 같이 under 가운데는 비워둡니다. 흰색 크림 파운데이션으로 under 라인과 눈 아래를 메꾸어 주었어요. 꼭 흰색 크림 파운데이션 아니어도 괜찮아요. 색이 선명한 화이트 색깔이면 됩니다. 제시문 뷰러를 이용하여 자연 속눈썹을 컬링하시오. 마스카라 후 검정색의 짙은 인조 속눈썹을 사용하여 끝부분이 처지지 않도록 상승형으로 붙여줍니다. 치크는 핑크색으로 광대뼈를 감싸듯 화사하게 표현하시오. 제시문 로즈 컬러의 lip liner를 이용하여 lip 안쪽으로 그라데이션하고 핑크색 lip 컬러로 blending하시오. 짜잔! 오늘의 메이크업은 여기까지 완성! 자, 사진 감상해볼게요. 다음에도 국가자격증 메이크업 준비해 올 테니까 우리 조만간 또 만나요. 국가자격증 메이크업 준비하시는 여러분들 화이팅! 아, 참! 잊지 마시고 구독추, 구독추와 좋아요 버튼 눌러주세요. 안녕!